국립순천대학교 나노·마이크로디그리 교육과정. 오늘 학생들을 부른 이유는 나노 마이크로 디그리를 알려주려고 불렀다냥. 나노 마이크로 디그리란 기업이나 산업체에서 요구하는 직무 수행 능력을 함양하고 미래 유망 산업에 대응하기 위한 소단위 교육과정이다냥. 이 교육과정은 나노 디그리와 마이크로 디그리로 나눠진다냥. 총장님, 나노 degree가 뭐예요? 나노 degree는 전공을 연계한다냥. 스쿨 대학 내 두 개 이상의 전공을 연계하여 기업이나 산업체에서 요구하는 직무 수행 능력 함양을 위한 과정이다냥. 다음으로 마이크로 디그리는 스쿨 간 또는 스쿨과 대학 간, 대학과 대학 간 연계를 필요로 하거나 미래 유망 산업에 대응하기 위한 과정을 말한다냥. 저도 신청할 수 있나요? 신청은 우리 대학 입학 후 한 학기 이상 이수한 학생이라면 누구나 신청 가능하다냥. 신청 방법은 매 학기 안내되는 나노·마이크로디그리 관련 공지 및 홈페이지 학사 정보를 참고하라냥. 이수 학점은 과정별로 지정 구에서 십오 학점 범위 내다냥. 짜잔! 나노·마이크로디그리 이수 인정을 받은 학생은 졸업증서에 나노·마이크로디그리 이수가 표기된다냥. 우와, 감사합니다. 질문 더 있냐? 궁금한 점이 생기면 교무학사과와 과정별 주관학과로 문의하면 된다냥. 우리 순천대 학생들, 나노·마이크로 디그리를 통해 실무 역량을 강화하고 다양한 교육을 경험하길 바란다냥.